경상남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보건복지부와 경상남도의 지원을 받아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에 지정된 장애인 건강보건관리 사업을 수행하는 공공보건의료기관입니다. 우리 센터는 장애인 건강보건관리사업, 여성장애인 모성보건사업, 보건의료인력 및 장애인, 가족에 대한 교육, 건강검진, 진료, 재활 등 의료서비스 제공 등을 통해 경상남도 지역장애인의 건강권 보장 및 의료 접근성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욕창이란 압력이나 전단력이 결합된 압력에 의해 발생한 피부의 국소적 손상입니다. 지속적으로 압력이 가해지는 부위에 순환장애가 일어나 피하 조직이 손상되면서 발생하며 주로 뼈 돌출 부위에 발생하며 의료기기 또는 다른 장비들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 척수 손상, 노환 등으로 운동장애나 감각장애가 있는 경우나 의식이 없거나 인지장애가 있어 스스로 돌아눕지 못하는 경우 욕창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또한 기저귀 사용, 땀, 삼출물, 분비물에 지속해서 노출되는 경우와 같이 습기 관련 자극물질에 지속해서 노출되거나 탈수, 부종, 단백질 부족, 체중 감소 등으로 영양 상태가 불량한 경우, 그리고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말초순환장애 등 만성질환이나 혈액순환 관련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욕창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처음에는 피부가 벗겨지는 정도의 조그만 상처로 시작되지만 금방 깊숙하게 들어가는 상처로 진행하게 되고 심하면 뼈가 노출되고 조직 괴사가 퍼지기도 합니다. 압력이 없어져도 계속 붉은 피부, 갈라지고 물집이 생기고 벗겨지며 터진 부분, 피부 표면 또는 더 깊숙이 침윤된 개방 상처, 압력 부위 통증이 나타납니다. 욕창은 압박이 많이 가해지는 부위라면 신체 어디에나 생길 수 있습니다. 먼저 누워있는 자세에 따라 욕창이 쉽게 발생하기 쉬운 부위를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천장을 보고 누운 자세에서는 뒤통수, 날개뼈, 팔꿈치, 꼬리뼈, 발꿈치에 욕창이 잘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엎드린 자세에서는 뺨, 귀, 어깨, 가슴, 생식기, 무릎, 발가락 부위를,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는 머리 옆면, 귀, 어깨, 골반, 허벅지뼈, 무릎, 복사뼈를, 상체를 반쯤 일으킨 자세에서는 척추, 꼬리뼈, 골반, 발꿈치의 욕창 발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반 매트리스 사용 시에는 적어도 두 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해주어야 하며, 압력 경감 매트리스 사용 시에도 적어도 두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하도록 합니다.
자세를 변경할 수 있다면 똑바로 눕는 자세보다 비스듬히 눕는 것이 좋으며 등이나 다리 사이에 쿠션이나 베개를 끼워줍니다. 엎드려 누워있는 경우에도 욕창이 생기기 쉬운 부분에 쿠션이나 베개를 끼워줍니다. 머리에는 작은 폼 재질 쿠션을 머리 아래에 두어 머리를 지지해주며 쿠션을 싸는 천은 피부에 자극을 주는 재질이어서는 안 됩니다. 크기는 환자가 편안함을 느끼는 것으로 선택합니다. 꼬리뼈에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위로 들어 올리기 위해 허리 밑에 쿠션을 대어주도록 합니다. 꼬리뼈에 가해진 압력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허리 근육을 이완시킬 수도 있습니다. 무릎을 약간 구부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자세이므로 무릎 위쪽과 아래쪽으로 쿠션을 대어줍니다. 무릎과 발목 사이의 피부 손상을 막기 위해서는 무릎 사이에 폼패드나 쿠션을 끼워주도록 하며 발목에는 부드러운 재질의 발 지지대를 대어주도록 합니다. 식사할 때나 혈압이 높아 침대의 상체를 약간 올려야 하는 경우라면 다리 쪽도 약간 올려주도록 합니다. 이때 무릎 아래 베개를 넣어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이불보나 침대 시트, 그리고 수건을 말아서 쓰는 것은 너무 단단함으로 오히려 피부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쿠션이나 베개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도넛 방석과 같이 동그란 링 쿠션은 주변에 압력이 집중되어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정맥에 피가 몰려있는 정맥 울혈 및 부종 발생의 우려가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휠체어 등 장기간 앉아있는 자세에서는 어깨, 척추 부위, 천골, 꼬리뼈, 좌골, 무릎 뒤, 발 뒤꿈치에 욕창이 쉽게 발생하므로 주의합니다. 스스로 자세 변경이 가능하다면 십오 분에서 삼십 분마다 자세 변경하도록 합니다. 만약 스스로 자세 변경이 불가능하다고 하다면 한 시간마다 자세 변경하도록 합니다. 청바지 단추, 후크, 지퍼나 벨트 고리 등에도 장시간 눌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만약 장시간 앉아있는 자세로 있어야 할 때는 등 전체가 등받이에 닿도록 기대고 허벅지와 종아리 전체를 받쳐주는 것이 좋습니다. 휠체어의 시트가 너무 깊은 경우에는 엉덩이가 앞으로 미끄러지므로 등 뒤에 단단한 쿠션을 넣어서 자세를 안정시켜줍니다. 휠체어의 발판이 너무 짧거나 긴 경우에는 발판의 길이를 조절해야 하며 외출할 때 발이 긁히거나 상처가 나지 않도록 크기가 넉넉한 운동화를 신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 분마다 체중 이동을 위한 자세 변경을 시행하는데 자세마다 삼십 초에서 구십 초 정도 유지하도록 합니다. 침상이나 휠체어에서 몸에 닿는 넓은 부분은 주름이 없도록 펴주고 시트는 건조하고 청결하게 유지합니다. 플라스틱 또는 비투과성 물질로 덮여있는 환기 상태가 불량한 매트리스나 침구의 사용은 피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두 번 정도는 관절 운동을 해주며 이동할 때는 몸을 끌지 말고 번쩍 들어서 옮깁니다. 소변 줄을 삽입한 요도 입구, 콧줄을 삽입한 콧구멍, 기관절개 고정장치를 사용한 목, 압박 스타킹을 신은 다리, 억제대 적용 부위, 고정용 테이프가 붙은 부위에도 욕창이 발생하기 쉬우니 주의합니다. 만약 보조기를 처음 사용하는 경우라면 보조기 착용 후 삼십 분 뒤 피부 중 붉어진 피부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봐야 하며 두 시간까지는 착용 후 피부에 문제가 없는지 관찰해야 합니다. 반창고를 뗄 때 피부 상태를 살피며 주의해야 합니다. 접착력이 강한 반창고의 경우 약한 피부가 찢어질 수 있으므로 피부를 살짝 눌러 지지하면서 천천히 모발이 자란 방향으로 반창고를 제거하도록 하며 필요시 접착 제거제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피부가 붉어진 부위가 압력을 제거한 후에도 삼십 분 이상 지속된다면 이상이 있는 것이므로 주의를 기울이도록 합니다. 반복적으로 마찰하며 전단력이 결합된 압력을 받는 부위는 욕창 예방을 위하여 폴리우레탄 드레싱 적용이 필요하며 그 부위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체위 변경을 자주 해줘야 하며 악화하지 않는지 관찰하도록 합니다. 피부는 청결하고 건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배뇨, 배변했을 때는 즉시 닦아주고 흡수력이 높은 제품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크림을 바를 때 마찰로 피부가 손상되지 않도록 강하게 마사지하거나 문지르는 것을 주의합니다. 피부 보습제, 보호제를 사용하면 피부의 수분 함유량을 증가시키고 피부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목욕이 어려운 경우에는 피부 산성도를 맞출 수 있는 헹군물이나 씻어낼 필요 없이 목욕이나 샴푸가 가능한 약산성 클렌저 제품을 사용합니다. 담배에 있는 니코틴은 혈관이 산소나 영양 공급을 제대로 못하게 하여 욕창이 잘 낫지 않게 하므로 꼭 금연해야 합니다. 또한 고단백질, 고칼로리, 철분, 비타민 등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을 하도록 합니다. 욕창이 이미 발생한 경우라면 욕창 부위가 더 이상 눌리거나 닿지 않도록 하며 그 부위 쪽으로 눕거나 앉지 않도록 합니다. 욕창이 생겼거나 생길 위험이 있는 피부는 세게 문지르거나 마사지하지 않도록 하며 상처를 만지기 전에 손 위생은 철저히 합니다. 또한 욕창 소독 시, 즉 드레싱의 경우 모든 물품은 소독된 물품을 사용하도록 하며 드레싱 방향은 중앙 부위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 닦아줍니다. 피부가 벗겨진 상태라면 드레싱은 꼭 해주세요. 드레싱은 통증을 감소시키며 상처나 주변 피부를 세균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상처에 분비물이 많은 경우는 분비물을 흡수할 수 있는 드레싱 방법을 시행합니다. 분비물이 많은 욕창 부위에는 파우더 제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파우더가 뭉쳐져 압박을 가하거나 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분비물이 많은 상처 부위에 선풍기나 부채 등으로 말리게 되면 피부가 차가워져 영양 공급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피부가 재생되는 것을 억제하고 피부를 건조하게 하는 포비돈, 베타딘과 같은 빨간 소독약으로 욕창 부위를 씻어내기보다는 생리 식염수로 씻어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욕창이 나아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처의 크기가 작아지고 있는지, 상처의 가장자리 피부가 점점 분홍색으로 차오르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때 빨갛게 새로 차오르는 피부는 살짝 건드려도 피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합니다. 만약 욕창이 잘 낫지 않는다면 드레싱은 올바른 방법으로 시행했는지, 자세 변경은 상처 부위가 눌리지 않게 자주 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만약 소독과 자세 변경을 꼼꼼히 했더라도 회복이 더딘 경우 욕창이 심해지면서 다른 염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하고 병원 진료를 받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의 피부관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장애인들의 피부 및 욕창 관리에 이 자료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경상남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